우리 함께 보실 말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우리 한 목, 에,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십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함께 교독하고 에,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그의 사람과 백성의 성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는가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오는, 아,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사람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라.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그들이 보면서 이르되 자세히 알아보고 찾으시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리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에 곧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네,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 네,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자, 오늘 본문을 토대로 동방박사들의 신앙 모습 이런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들 뭐 설교를 많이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또 이제 오늘 다시 한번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는, 예, 우리 또 동방박사의 신앙, 그리고 우리가 어떤 신앙이 되어야 할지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동방박사는 원래 원문에, 원전에는 동방에서 온 현자들 이렇게 표현됩니다. 동방에서 온 박, 우리 박사라는 것이 예, 뭐 많이 뭐, 어, 지혜로운 사람들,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동방에서 어, 왔던 현자 이렇게, 예, 원문에서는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동방박사 세 사람이 예수님께서 나실 것을 알고 찾아왔다는 거예요.
예, 어떤 그 자료들을 보면은 이 년에 걸쳐서 왔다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 사람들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고 뭐 논쟁이 있지만은 대체적으로 볼 때 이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로 보는 거예요. 이게 이런 얘기를 하면은 어떤 분들은 이제 부정하시기도 하고 다른 논쟁이 붙어요. 근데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예, 이분들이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예, 여러분들 참 놀라운 얘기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때가 지금 예수님께서 나시는 이때, 또 이것도 여러 가지 몇 년 차이가 나요. 지금부터 이제 에이디, Before Christ, 비씨 에이디로 나눌 때, 예, 그 시점 차이가 이제 나는, 나는 몇 년 차이가 나는 건데, 예수님께서 나신 이후로 이제 서기가 흘러가게 되죠. 자, 그 시점에 우리 한국 땅은, 예, 여러분들 고조선 단군 시대가 끝나고 이제 뭐 잠깐의 뭐, 뭐, 뭐 북부여 시대 뭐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제 삼국 시대로 들어갔던 그런 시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단군 시대는 이천 년이 넘는, 예, 그런 역사적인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이천구십오 년. 예, 그러니까 마흔일곱 명의 단군이 있어요. 마흔일곱 명의 단군에 이천구십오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군 고조선은 여러분들 철저한 기독교 국가였다. 자, 여러분들 모든 역사가들이 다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나라가요, 우리나라 근원이 기독교 국가였다는 거예요. 예, 철저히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 그래서 홍익인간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 정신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인간을 사랑하라. 한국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놀라운 기록이 여러분들 창세기 십 장 일 절에서 삼십이 절에 자, 에벨의 두 아들 벨렉과 욕단에 대한 기록이 쭉 나와요. 자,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 세상이 나뉘었으미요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자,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메사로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에 동쪽 산이었더라. 이 메사는 이란을 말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어, 스발은 시베리아, 시베리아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환, 환인환국 시대, 환인환국 시대라고 말할 수 있는, 어, 여러분들 이란부터 해서 서, 어, 서남아시아부터 해가지고 우리 한국까지, 어? 남북으로, 남북으로 오말리요, 동북, 동서로 이말리였더라. 어마어마한 나라를 형성했습니다. 바로 이 뿌리가 어디서 나오냐면 바로 욕단의 민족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다 보면 이게 기가 막혀요. 이 본문에 대해서 칼빈이 뭐라고 주석을 내렸냐면 이렇게 주석을 씁니다. 자, 욕단의 후손을 말하는 거예요. 칼빈의 주석에 이 계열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종족이기에 하나님은 다른 민족들 가운데 특별한 표로서 이 종족을 격리시키기를 원하고 계셨던 것이다.
이들을 격리시키셨어요, 따로. 그래서 새벽에 내린 이 복마는 아직도 완전히 소멸하지 않고 어느 한 때를 기다리며 매장되어 있으니, 이렇게 얘기해요. 칼빈 주석에. 자, 창세기 십 장을 주석하면서 어느 한 때를 기다리면서 매장되어 있다. 하나님 숨겨두셨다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의 때가 되면 이들이 들어 올라와요. 바로 여기가 한국이에요, 한국. 여기에 증거가 너무 많아서 또 이렇게만 얘기할 수밖에 없, 없는 것을 아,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 어, 저에게 시간이 허락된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시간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거를 자세하게 장황하게 펼쳐나갈 때 시간이 오래 걸려요. 예, 어마어마한 기록이 있어요. 어마어마한 기록. 예, 그 기록만 제가 강의를 듣고 공부를 하는데 한 육 년의 시간이 걸렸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제가, 어, 저기 강화도에 있는, 어, 마이, 마니산에까지 올라가서 이 마니산 첨성대가요, 하나님을 섬겼던 곳이에요. 예, 그 얘기가 싹 나옵니다. 이게, 이게 너무나 이게, 이게 충격적인 얘기들이라 다 한꺼번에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바칠 때 같은 시간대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야, 이런, 이런 거는 뭐 마니산 첨성대 그 유래를 보면은요, 어마어마한 얘기가 쏟아져 나와요. 한 설교에 담을 수가 없어요. 예, 나중에 시간을 차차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국이에요, 한국. 마지막 때. 자, 자, 이 동방 박사들이 어떻게 해서 이 년에 걸쳐서 딱 신라에서부터 출발해가지고 가면 이 년 걸려요. 예루살렘까지, 예, 베들레헴까지 이 년 걸립니다. 그러니까 말을 타고 갔고, 그리고 중간에 낙타를 갈아타고 갔고, 쭉 갑니다. 별을 보고 따라갔어요. 어떻게 이들이 알았을까? 하나님의 신비로운 세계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 동방 박사들은 한국 사람으로 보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그 초림 예수님을 이들이 영접합니다. 자, 이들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맡겨요. 사명을. 여러분들, 그래서 다른 얘기가 아니에요. 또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오직 예수님, 오직 예배, 오직, 오직 천국. 이거 말씀을 또 드리는 거예요. 성경 전체가 이렇게 돼 있다니까요. 자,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방 박사들의 신앙 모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동방 박사들의 신앙 모습 첫째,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모십니다. 왕이라고 평가합니다. 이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 절. 이 절 시작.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아멘. 유대인의 왕이 어디 계시냐? 이스라엘의 왕이 어디 계시냐? 이렇게 지금 보고 찾아왔어요. 이 년에 걸쳐서 찾아왔어요. 자, 예수님께서 잉태하시기도 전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을 어떻게 알고 어, 찾아왔다는 거예요. 여기서 왕이라고 하는 것은, 자, 그러니까 어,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왕으로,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하는 신앙이 동방 박사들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왕이라고 하면 바실루스라고 해서 히브리 헬라 원전에서 바실루스, 이게 통치자, 주권자라는 뜻이에요. 우주 만물을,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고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시고 주권자 되신 분이 이 땅에 왔다는 거예요. 이 땅에. 그, 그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동방 박사들이. 동방에서 온 이 현인들이. 그리고 그분을 영접하러 이 년에 걸쳐서 찾아왔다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사건이에요. 설명이 안 돼요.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이기 때문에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방 박사들의 신앙은 바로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모셔드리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왕으로 모셔드렸다. 자, 우리가 에베소서 말씀을 살펴가고 있는데 역시 에베소서 가장 중요한 말씀 중에 한 구절, 에베소서 일 장 십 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재통일되게 하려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하늘에 있는 모든 것, 땅에 있는 모든 것이 예수님 안에 통일되는 거예요. 재통일, 재통일. 다시 통일, 예수님 안에서 통일되어진 적이 있었는데 죄로 말미암아 깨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안에 다시 통일시키는 거예요. 이게 구속사의 목적이다. 자, 여러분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예수님을 맞은 사람들은 전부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전부가 그 반응이 어떻게 나오냐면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반응은 찬양이 터져나와요. 성령님께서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찬양이 터져나와요. 자, 이것도 너무나 많아서 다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 자, 여러분들 이사야서 구 장 육 절. 자, 이사야서 구 장 예수님을 예언하면서 이사야가, 이사야가 예수님 오시기 전에 거의 팔백 년 전에 예수님 오실 것을 예언하면서 오늘 제가 성찬식에 같이 읽었던 이사야서 오십, 오십삼 장 마치 예수님을, 예수님에 대해서 보고 쓰는 것 같은, 그죠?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기록하는 것 같은, 그걸 봐버렸어요, 이사야가. 그리고 기록에 남겼단 말이에요. 자, 이사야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사야서 구 장 육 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요. 평강의 왕이 오실 것을 예언했어요. 여러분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평강의 왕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왕으로 주인으로 모셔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동방 박사가 한 일이에요. 그게. 자, 다윗이, 다윗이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에서 이렇게, 이렇게 고백해요.
다윗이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에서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를 주 이름을 송축하리. 그죠? 다윗이 하나님을 왕으로 모셔드렸어요. 예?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왕, 일대 왕이라고 할 수 있는 일대 왕 사울은 기갑됐습니다. 예, 실각됐습니다. 실각. 그리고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라고 말할 수 있는 다윗이 자기가 이스라엘의 왕이에요. 그런데 다윗이 진정한 왕을 누구로 모셨다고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주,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 그죠? 여러분들 하나님을, 삼위일체 하나님을 왕으로 모셔드린 그 사람, 그죠? 다윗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탁월한 성군으로 쓰셨어요. 하나님을 왕으로 모셔드린 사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네. 동방 박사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동방 박사들이 이 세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왕으로 나의 통치자로 그렇게 영접하기 위해서 이 년을 쫓아왔다는 거예요. 놀라운 사건이에요. 자, 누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 이렇게 나오죠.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 구주가 나셨어요. 그 다음에 사도행전 오 장 삼십일 절. 자, 예수님, 예수님을 맞이하고, 예수님을 맞이하고 이제 사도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선포되는데 그 예수님 선포할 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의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우리의 임금 되시고 구주 되시는 예수님을 선포했어요. 꼭 이렇게 나갑니다. 이렇게. 왕이신 하나님, 우리, 우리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나갑니다. 에, 제가 혼자 생각하면서 새벽, 새벽송, 우리가 이제 우리 전통이 있잖아요. 그죠? 지금 이제 코로나로 어렵고 복잡하고 그러니까 많이 이게 이제 이게 그런 문화들이 사라져가고 안타까움이 있는 건데, 그러니까 십이월 이십사일 우리가 성탄 이브 예배를 드리고, 예, 저도 그런 좋은 기억이 있습니다. 예, 제가 초등학교 때는 못했어요. 중등부 올라가니까. 중등부 때부터 시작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학생회, 어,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학생회 따로 모여가지고 따로 행사를 해요. 그러면 이제 예배 끝나고 잠깐 쉬었다가 뭐 떡국 먹고 밤새도록 올라이트. 그래가지고 새벽 뭐 열두 시, 한 시 이때 이제 떠나요. 우리 대전제일교회도, 어, 그런, 예, 문화가 있었을 것이라고 보는데, 제가 모교회에서 그렇게 성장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첫 번째 사역지였던, 에, 저기 서울의 풍납동, 풍납동 성산교회 갔더니 그 제가 모교에서 했던 그대로의 모습이, 그대로 모습이 재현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 중등부, 고등부 아이들을 데리고 새벽송을 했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제가 여기 시골교회 있을 때, 어, 우리 교회 안 나오는 분들인데 마을 일일이 돌아다니면서 제가 달력 맞춰가지고 이제 성탄절 이브 때 이제 돌아다니면서 나눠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어, 어제 뭐, 어, 춥고 그리고 또 토요일이고 그래서 성탄 이브를 잠깐 가정에서 편안하게 보내시고 이렇게 하자 이렇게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건 아닌 것 같고, 예, 잘못했어요. 예배를 드렸어야 되는 게. 예. 이게 이제 좀 편리적으로 이렇게 생각했는데 가족과 함께 보내시라고 했는데 어쨌든 주일이 또 이제 예배고 성탄절 예배고 그래서 했는데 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 새벽송에 참 그 좋은 어떤 그 추억들이 저한테 있습니다. 예, 또 뭐 거기에 대해서 유래를 찾아가면은 에이디 뭐 삼 세기 무슨 뭐 콘스탄티노플의 밀라노 칙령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복잡한 얘기들이 있는데 어쨌든 간에 예수님 탄생이 십이월 이십오일이 꼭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논쟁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운 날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면서 어, 언제로 정하든 간에 예, 그날을 통해서 예수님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기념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들 동방박사, 동방에서 왔던 이 현인들 한국 사람들이에요. 자, 이 년에 걸쳐서 찾아와서 그들이 첫 번째로 한 이렇게 일이 무엇이었냐? 바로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했다는 거예요. 환영하면서 그분을 찬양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예수님을 오직 여러분들 통치자로, 여러분의 왕으로, 예, 여러분의 주인으로 모셔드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주셔요. 이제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 자, 동방박사들의 신앙. 자, 두 번째는 아기께 경배하였다. 이렇게 나와요. 경배하였다. 우리 십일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십일 절. 네, 십일 절 시작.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아멘. 아기께 경배하였다. 동방에서 온 이 현인들이, 현자들이 와가지고 아기 예수님께 절하고 엎드려 절해서 경배했다는 거예요. 이분이 하나님이시고 왕이시다. 허허, 이걸 알았다는 거예요. 이것을. 이것을 경배했다라고 하는 것은 부복하다, 무릎을 꿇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원어, 원어 뜻이 존경하다, 공경하다, 공경하다, 경배하다, 예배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동방에서부터 온 이 박사들이, 이 현자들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왕으로 모셔드리고 환영하면서 엎드려 경배했어요. 예수님을 예배하는 신앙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왕으로 모셔드리고 우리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고 그리고 예수님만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신앙을 가졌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경배하는 신앙. 자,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거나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반응이 그렇게 나타나요. 막 찬양이 터져나와요. 찬양이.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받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예수님 오셨을 때에 첫 번째, 여러분들 목자들이 봤어요. 동방박사 세 사람과 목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어요. 자, 누가복음 이 장 이십 절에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것을 인하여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찬양하며 돌아가니라. 목자들이 예수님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어요. 하나님 찬양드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시므온이 나와요. 시므온이 선지자로서 예수님을 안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것이 누가복음 이 장 사건이에요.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아기 예수를 안고 하나님 찬양해요. 그 다음에 세, 세 번째, 안나라고 하는 여선지자가 나옵니다. 여선지자. 자, 누가복음 이 장 삼십팔 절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고 하는 선지자가 이 아기 예수님을 안고 그렇게 얘기해요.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 이 아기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야, 이거 참 어떻게 알았을까? 거기 쭉 기록하는 거예요, 지금 이 아기 예수님이. 즉 그래서 복음서에서, 그러니까 선지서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선포하고 있고요. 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며 왕이시라는 사실을 선포하고 있고, 복음서에서 선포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과 서신, 서, 예, 서신서에서 다 선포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핸델 메시아 아시죠? 우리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예, 제가 중고등부 시절에, 그 다음에 청년부 시절 잠깐의 기간 동안에 핸델 메시아 찬양도 많이 했습니다. 핸델 메시아가 이 핸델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반신 마비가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근데 이제 오라토리오 그 작곡가로서 의뢰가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이렇게 나와요. 기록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이제 성탄절이에요. 성탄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성탄절 맞춰가지고 이 사람이 성령 받아요. 예수님을 만나고 그 하반신 마비 가운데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만나요. 그리고 이십삼 일 만에, 이십삼 일이라고만, 이십삼 일, 이십사 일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십삼 일, 이십사 일 만에 핸델 메시아를 작곡합니다. 이게 이제 그 유래, 유래. 핸델 메시아가 나온 유래. 이십삼 일, 이십사 일 만에 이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핸델 메시아를 작곡하는데, 이 핸델 메시아가 자, 영국 런던에서 처음으로 발표된 때에 그 장중 앞에 청중들이, 청중들이 다 기립을 했다는 거예요. 그 곡을 들으면서. 그래서 마지막 이 핸델 메시아의 마지막 편이 할렐루야라고 하는 곡입니다.
할렐루야 많이 들어보셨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찬양이 쫙 나오는데 그냥 그 거기, 거기에 앉아있던 첫 번째 관객들이 한 칠백 명, 육백 명 들어가는 그, 그 홀에 칠백 명이 꽉 찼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 기립해가지고 이 찬양을 들었다는, 이 찬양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유래가 되어서 이 할렐루야가 발표될 때, 핸델 메시아가 발표될 때 마지막 할렐루야가 딱 터, 터지면 모두가 기립해서 들었다. 지금도 그 전통은 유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할렐루야 찬양. 이것이 핸델 메시아의 유래예요. 예수님을 만나면서 기록했던 이 작곡했던 찬양이 바로 핸델 메시아가 된 것입니다. 자, 동방 박사들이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하고 그리고 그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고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자, 그럼 세 번째요. 세 번째 보면은 동방 박사들의 신앙 모습. 보배합을 열어서 예물을 드립니다. 이 사람들이. 자, 십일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예물을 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이 동방 박사들의 신앙은 바로 이런 신앙이었다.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하고 그리고 그 아기 예수님, 예수님께 경배하고 예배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자신의 보물을 드리는 거예요. 예물을 드리는. 그래서 예수님께 헌신하는 신앙, 헌신하는 신앙, 헌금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여기 보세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고 하는 것은 뭐 황금은 말할 것도 없죠. 황금을 드렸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유, 몰약과 유향은 당시에 한약재로 쓰였던 약품이라는 거예요. 이 몰약은 방부 효과를 가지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어, 아기 예수님과 금방 태어났어요. 아기 예수님과 어머니 마리아가 방부 효과를 가지고 염증을 치료한다는 거예요. 이 몰약이. 그리고 모든 걸 썩지 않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 당시 몰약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현금, 그러니까 화폐 가치가 있었어요. 화폐 가치. 황금보다 비쌌다는 거예요. 이 몰약이. 유향도 마찬가지입니다. 유향도 어, 어혈을 풀어준다는 거예요. 어혈을 풀어주고 그 다음에 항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진통제, 그 다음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이랬다는 거예요. 유향을, 유향을 하는 예수님께 바쳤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알고, 이거 참 시, 이것도 신비로운 세계인 거예요. 어떻게 동방에서부터 박사들이 이 현자들이 이 년에 걸쳐가지고 거기까지 갔으며, 그리고 이들이 준비했던 것이 아기 예수님께 최고의 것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예수님을 왕으로 모셔드리고 경배하는 자들은 자연스러운 반응이 헌신의 반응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드러낼 수 있는 놀라운 사명을 주신 거예요. 이것을 이제 우리 동방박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동방박사, 동방박사들의 신앙의 모습은 바로 그런 것이었다. 자, 오직 하나님께, 예수님께 경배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이 보배예요. 보배, 보배. 보배합을 열어가지고 최고의 좋은 것을 드린 거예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예, 자신의 모든 것, 생명까지도 우리에게 허락하셨어요. 다 주셨어요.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그렇게 기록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었다. 하나님께서 사람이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종이 되셔서 죽기까지, 십자가에 죽기까지 자기의 목숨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모든 걸 주신 거예요. 생명보다 귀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생명을 주시고 목숨을 주시고 모든 걸 다 주셨어요. 다 주시면서 우리를 섬겨주셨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섬겼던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들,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 예수님을 제대로 만났던 사람들, 예수님을 왕으로 모셔드렸고 예수님을 경배했고 이랬던 사람들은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자신의 일생을 그 예수님께 바칩니다. 사도들, 저희 그래, 그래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 모두가 다, 자, 예수님께 십자가에 못 박, 못 박히시던 그날 밤에 다 도망가 버렸어요. 베드로도 예수님 모른다고 부, 부정하고 그랬는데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으시고, 그리고 그들이 다시 다 돌아옵니다. 그리고는 그들이 일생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겼어요. 그리고 다 순교했어요. 다 자기를 예수님께 목숨을 바치고 예수님께 받았던 것처럼 다 바쳤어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내가 떠날 시간이 가까웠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일생을 다 하나님께 바쳤어요. 이 전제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희생제사를 말하는 거예요. 희생제물. 자신이 하나님께 제물이 되어서 일생을 하나님께 바쳤고, 그리고 일생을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 사도 바울도 순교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에벨의 두 아들 벨렉과 욕단. 그러니까, 어, 이 한국 상고사를 보면 어마어마한 세계예요. 예, 이것은 또 제가 학자들 이름을 다 불러야 되는데, 학자들 이름, 우리 카이스트의 이민화 교수, 예, 미국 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동방, 동양 지역의 참모로서 섬겼던 사람이었어요.
김종대 교수님인가. 예. 쫙 이름이 나와요. 한국 상고사에 대해서. 여러분들, 야, 이거 어마어마한 세계예요. 예, 한국이라고 하는 민족이 어떤 민족인가. 그러니까 이 동방박사들의 신앙이 세 가지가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예수님을 왕으로 모셔드리고, 그리고 예수님께 예배하고 경배하고, 그리고 예수님께 헌신하는 그런 사람들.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 찬양받으시고, 그리고 마지막 이 한국 시대. 자, 예수님 초림은, 예수님 초림 사역은 벨렉이 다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에벨의 두 아들 벨렉과 욕단, 이 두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 찬양 받으신다고 하셨어요. 이게 셈족이에요, 셈족. 셈족에서 에벨이 나오고 벨렉, 벨렉에서 또 아브라함이 나와요. 그래서 초림, 초림 예수님을 예비하고 영접하고 그 사명을 감당합니다. 마지막 재림 사역은 욕단이 감당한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 지금 이스라엘도 예수님 안 믿어요. 전 세계가 지금 엉망진창이에요. 근데 한국인 살아서 올라가고 있어요. 부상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지금 한국이 말이 많고 탈이 많고 정치가 어떻고 마음이 아파요. 저도 하, 골치 아프고 이거 보고 있으면 화도 나고. 그러나 여러분들 성경에서 기록되고 있는, 예언하고 있는 이 한국은요, 찬란하게 올라갈 것입니다. 믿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국 시대 열려요. 한국 시대. 제가 틈만 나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가 너무 많아서 제가 이 본문에서, 본문에서 만약에 언급이 되면 그거 찾아가지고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 위대한 민족이에요, 한국. 한국 위대한 민족이에요. 민족성 자체가 달라요. 뿌리가 달라요. 뿌리가. 하나님 백성, 하나님 백성. 네, 달라요. 저는 그냥 무슨 뭐 한국 뭐라 그래요? 유튜브에 보면 뭐라 그러죠? 국뽕이라는 거예요? 국뽕? 네? 그런 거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네, 여러분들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를 쓰신다니까요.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대전제일교회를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귀하게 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신앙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 예수님을 왕으로 주권자로 통치자로 모셔드리고 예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리고 예수님께 헌신하는 그런 사람, 하나님께 마지막 때에 이 사람을 통해서 찬양을 받으시고 귀하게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대전제일교회 성도님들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